아주 경제적인 일 분 뉴스입니다. 코스닥 기업공개 아이피오가 갑자기 몰리는 바람에 투자자를 제대로 모을지 걱정입니다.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코스닥 상장을 앞둔 열세 곳이 칠월 안에 아이피오 수요 예측과 공모 청약을 진행합니다. 서로 겹치는 일정을 잡은 같은 차선에서 경쟁해야 하는 회사도 적지 않습니다. 정은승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장은 최근 일본 정부가 반도체 핵심 소재의 한국 수출을 규제하겠다고 밝히면서 극자외선 이유브이 기반 공정에 대한 우려가 나오자 생산 차질은 없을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유브이 기반 초미세 공정에 초격차를 앞세우겠다는 전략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주요 성분이 뒤바뀐 코오롱생명과학의 골관절염 유전자 치료제 인보사 케이주의 품목 허가 취소를 확정했습니다. 그러나 코오롱생명과학은 강하게 반발을 하면서 소송을 예고했고 양보 없는 법정 다툼이 예상됩니다. 미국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일제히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와 유럽중앙은행의 비둘기파 성향, 통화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투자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경영계가 삼 일 내년도 최저임금으로 시급 기준 팔천 원을 제시했습니다. 올해 최저임금 팔천삼백오십 원보다 사 점 이 퍼센트 삭감된 금액입니다. 지난 이 일 노동계가 일만 원을 제시한 데 이어 맞불을 놓은 셈입니다. 정부가 침체된 내수를 살리기 위해 자동차를 비롯한 소비 활성화 방안을 내놨습니다. 십오 년 이상 된 승용차를 신차로 바꿀 경우 개별 소비세를 인하해줍니다. 수소 전기차 구매 시 개소세 감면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연장하고 시내 출국장 면세점 한도는 오천 달러까지 늘어납니다. 주요 시중은행이 취급하는 자동차 담보대출 오토론 규모가 이 년 새 세 배 이상 급증하며 육조 원에 이르렀습니다. 반면 자동차 금융의 강자였던 캐피탈 업계는 은행과 카드사의 진출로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